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들 먼저 좀 드려볼게요.
네,
자, 첫 번째. 그냥 일반적인 또 도전이네요.
네,
또 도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 옴스님 임원 면접 그 내용을 봤습니다.
네.
그 언제까지 자기소개서 뭐 도전, 뭐 성실, 뭐 협업, 협업 이렇게 말씀하실 거냐.
네. 네.
본인만의 그걸 찾으라고 하셔서 저는 제 삶에 녹아있는 것 중에서 그냥 역도를 키워드로 조금 특별하게 만들어 보고자 해봤습니다.
그쵸. 그냥 역도, 예, 역도라는 게 이제 특별한 건 알겠는데, 그냥 결국에 도전이잖아요. 그냥 역도가 도전이다.
네, 맞습니다.
뭐 나한테는. 그리고 나서 뭐 실험 내용도 그래서 기존과 다르게 했는데, 뭐 도전을 완수했다.
네, 네,
그냥 나는 도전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네,
근데 제가 보자면 그냥 단순하게 새로운 시도를 했다. 했고, 좋은 결과가 나왔다 정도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역도에 대한 이야기가 뒤에서도 계속 나오는데 저는 뭐 지금 미리 말씀을 드리면 컨셉이 좀 과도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고요. 역도라는 것 자체를 그냥 단순하게 키워드로 치환을 해버렸는데 차라리 이제 그 역도라는 운동을 하면서 느꼈던 생각이나 뭐 깨달음 같은 것들을 좀 진솔하게 풀어냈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 진솔하게 풀어낸 건 없죠.
네, 네,
그냥 나는 무게를 드는 걸 좋아한다. 그게 나한텐 도전이다 라는 내용 이외에는 제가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그거 맞죠?
네네.
예, 그래서 우선 그 부분에서 그냥 너무 단조로운 소개입니다. 듣는 입장에서는. 자, 1차 면접 때 어필하지 못한 부분으로 지금 보시면 집요함을 어필하지 못한 게 아쉬웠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맞죠? 그러면서 이제 학부 연구생 당시에 막 열심히 진짜 왔다 갔다 왕복 7시간 하면서 문제 해결했던 경험을 얘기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근데 앞에는 집요함을 어필하지 못한 게 아쉬웠다고 했는데 뒤에서는 또 협업이랑 가치까지도 느꼈대. 집요함과 협업. 자, 두 가지를 한 번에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뭐 처음에는 갑자기 집요함 얘기하다가 뒤에서는 갑자기 협업의 가치를 깨달았다? 자, 그럼 면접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이 집요함이랑 협업을 내가 어필 못해서 안 뽑혔다.
네.
과연 그럴까요?
그렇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런 부분이 내가 이 경험 하나 어필 못해서 떨어졌다고 얘기한 것 자체가 고민의 깊이가 부족했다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고민해 보셨을 것. 저라면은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3요소 기준으로 이제 고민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좀 폭넓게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가지고 있는 좋은 어떤 가치관, 업무를 대하는 태도, 말씀드리지 못했던 부분, 그리고 제가 뭐 지원한 분야에 있어서 어떤 좀 커리어 플랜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런 부분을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없었던 게 아쉽다.
네네. 네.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내가 어떤 포인트를 좀 놓쳤는지 좀 더 넓은 관점에서 짚어줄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지금 경험 하나, 아, 이 경험을 얘기 못했어요, 제가. 아, 이 경험을. 이 경험 얘기했으면 제가 좋았을 텐데. 굳이 너무 조금 마이너한 부분, 그리고 지역적인 경험 하나를 강조하는 데만 너무 집중하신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네네. 음, 네.
그리고 하나 더 좀 얘기를 한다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주제와 경험 간의 연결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집요함을 얘기했기 때문에 집요함이라고 한다면 왕복 7시간 이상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은 시도, 얼마나 오랜 시간을 노력해서 결과를 만들었는지라는 부분을 보여줬어야 집요한 게 아닌가요?
네.
근데 여기 집요함이 있나요?
음,
그냥 7시간 왕복 갔다란 얘기 말고는 이게 뭐 그냥 헌팅 현상 해결했다.
음, 네네.
협업 어떻게 집요함을 발휘했는지에 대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이 없는데 어떻게 수창님을 좋게 평가할 수 있죠?
음, 저, 하, 네네.
키워드로는 그래서 아무런 해결이 안 됩니다. 네.
저는 제 관점에서 그리고 엔지니어는 엔지니어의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노력해서 실제로 그걸 풀어냈기 때문에 아, 협업이란 이런 것이다라고 깨달은 건데 그런 부분이 협업이라고 잘 느껴지지는.
잘 느껴진, 자, 우선은 잠시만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재료공학적 측면에서 그분은 엔지니어의 관점에서 전압을 낮추는 방향으로.
음, 음, 문제를 접근했다.
네.
요거네, 요거, 요 조금의 요 부분.
네네.
협업을 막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노력해서 풀어간 과정은 이렇게 잘 보이진 않는 것 같고,
아,
협업이라고 한다면 나중에 어떻게 좀 접근을 하셔야 되냐면 협업을 얘기할 때도 협업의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네네.
지금은 그분은 이 부분, 나는 이 부분 할 게 아니라 저는 이 부분에서 노력했고 그 부분은 이런 부분에서 노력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의견 조율을 해가지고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다라는 식으로 조금 더 다양한 관점을 가진 사람들과 다각도로 접근했던 과정 자체가 조금 더 드러나야 그런 협업의 중요성을 깨달았다라고 좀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헌팅 현상이 있었는데 저는 이런 측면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제가 보지 못했던 관점을 이 엔지니어께서 이런 방향으로 해보면 어떻겠냐라는 얘기를 듣고 문제를 접근한 끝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아니면 내가 보지 못했던 관점들을 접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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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렇게 내가 보지 못했던 관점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 볼 수 있겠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야 수창님이 그런 협업의 중요성을 깨달은 거지. 그냥 서로 딱 파트 나눠가지고 저는 재료, 저 사람은 장비, 문제 해결.
음,
협업의 중요성을 깨달은 포인트가 무엇인지 사실 잘 안 와닿을 수밖에 없긴 해요. 그런 포인트가 없으면. 근데 지금 보면은 집요함과 협업을 강조하셨지만 집요함은 사실 아예 안 보이고 뭐 협업은 일부 좀 어필을 하려고 하긴 했지만 실제로 협업한 포인트가 조금 더 잘 명확하게 드러났어야 되는데 그냥 좀 분업이 잘 됐다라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질문 자체에 대해서도 좀 더 넓은 관점으로 접근했다면 훨씬 더 좋았을 거고 저라면은 요런 정도만 언급한 다음에 디테일은 질문 들어오면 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지금 이거 구구절절 답변을 하다 보니까 그냥 무조건 길어지고 의미는 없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핵심적인 생각을 던져놓고 면접관님이 추가적으로 궁금해 하시면 부연하는 형태로 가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던진 생각 자체에 공감을 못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뒤에 팩트까지 막 가게 되면은 그분들은 인내가 없기 때문에 그 주어진 면접 시간 까먹는 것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 더 간결하게 답변을 좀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음. 네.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제 보면은 조건 찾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라면은 뭐 이걸 이렇게 어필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필한다기보다는 저는 논문을 읽고 느낀 점, 학습한 부분에 대해서 썰을 그냥 더 풀었을 것 같아요.
음. 네.
생각해보세요. 이거 논문 한 편 봤다고 들어와서 기여를 얼마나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아, 그 부분은 좀 제한적입니다.
그렇죠. 아니 뭐 입사한 애한테도 똑같이 보여주고 학습시킨 다음에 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뭐 내가 이 특허 하나 찾아봤기 때문에 공정 개발자로서 이런 걸 기여를 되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얘기가 본인 입장에서는 어필이지만, 어필은 할 수 있을 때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이건 그런 어필이 아니라 내가 학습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한 관점도 좀 더 넓혔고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도 좀 가져왔다 라는 식으로 좀 저는 억지스럽게 오버하지 않고 그냥 차분하게 얘기할 수 있는 수준에서 그냥 던져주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네네. 음. 네.
이 도핑 관련된 특허 보면서 느꼈던 점, 아, 현재는 이런 한계점이 있는데 알루미늄은 이런 특성이 있어서 이런 부분 개선할 수 있고, 앞으로 그래서 저런 것들을 토대로 봤을 때 내가 고민하고 싶은 부분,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좀 더 내가 관심을 어떻게 확장해 왔는지를 좀 중심으로 보여줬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좀 어필을 억지로 하기보다는.
네.
옴스잡스 채널에서는 별도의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을 통해서는 다양한 기사의 제공부터 라이브 피드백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가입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도 왜 좋아하냐? 그래서 결국 똑같이 얘기했죠, 앞에랑. 이게 이제 제가 아까 앞에서 미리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그냥 도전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되게 진솔하게 풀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풀어가는 게 핵심인데 그래야 전달이 될까 말까 합니다. 예를 들면 처음에 제가 들 수 없었던 무게를 기초 체력부터 코어 단련부터 단계적으로 몇 개월간 꾸준하게 했을 때, 드러냈을 때 그 성취감 되게 즐겁고 재밌다.
음.
내가 해낼 수 없었던 것들 해내는 과정 자체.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표현을 해도 내 생각이랑 의지 다 전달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굳이 새로운 접근과 도전으로 갑자기 이 역도를 포장을 해버리는 거죠. 잘 와닿지 않는 온도 차이가 이제 생기는 거고, 뭐 이건 큰 의미 없는 부분.
네네. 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말린 부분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몸 쓰는 일이 많으면 어떨 것 같냐고 이제 대놓고 물어봤어요.
네, 네, 맞습니다.
대놓고 얘기를 해줬죠, 심지어. 근데 이게 지원자들이 요새 아쉬운 부분인데, 아, 우선 하겠다라는 식으로 가요. 근데 제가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아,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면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라고 저는 우선은 1차적으로 얘기를 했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뭐야? 아, 좀 많이 실망할 것 같다.
네.
아, 얘는 안 되겠다.
네, 이거 저 아차 싶었습니다.
저는 이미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고, 저는 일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뭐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면 하겠다도 사실 아쉬워요. 왜냐면 한 발 더 나갈 필요가 있어요. 사실 어떻게 냐면, 아니 공정 개발이면 실제로, 근데 이제 공정 개발을 하려고 하더라도 이제 현장에 나가서 공정의 문제점을 우리가 뭐 이제 발견을 하고 이해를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저는 현장 경험이 공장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네. 네네. 네네.
저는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래서 가능하다면 그렇게 뭐 저한테 포지션을 주신다면 저는 충분히 받아들일 거고, 다만 궁극적으로는 공정 개발이라는 어떤 직무 커리어를 좀 밟아 나가고 싶은 욕심은 있다라는 생각으로 얘기를 좀 이어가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그쪽에서 제안한 내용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것 플러스 내가 어떤 방향으로 또 커리어까지 가고 싶은지에 대한 욕심 보여줄 건 또 보여줄 필요가 있죠.
네.
욕심이 너무 없는 것도 문제니까. 근데 여기서는 좀 너무 노골적으로 아, 실망 많이 할 것 같다.
네.
이거 면접관 입장에서 그냥 저기서 심각하게 받아들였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역도 보세요. 그리고 이게 왜 되게 지원자들의 얘기가 설득력이 떨어지냐면, 역도하면서 새로운 접근과 도전 좋아한다며. 근데 이거는 새로운 도전 아니에요?
네네.
접근이고. 근데 왜 저런 건 또 싫어해? 하고 싶은 것만 하겠다는 거네요. 새로운 도전 좋아하겠다고 한 사람이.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죠.
네네.
저런 부분들이 이제 지원자들이 논리적이지 않은 부분.
네.
자, 머리 쓰는 일 좋아해, 몸 쓰는 일 좋아해. 기회 한 번 더 주셨네요. 음. 뭐 물론 머리를 쓰는 일을 좋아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질문에 연속성이 있잖아요. 질문 영속성이.
네네.
왜 저런 얘기를 했겠어요? 저라면 두 가지 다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차라리. 차라리.
음.
차라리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저분들이 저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공정개발도 현장에 나가는 일이 뭐가 있나 보지. 그러니까 <laughs> 저렇게 계속 물어봤겠죠. 근데 여기서도 앉아서 창의성 강하니까 나 앉아서 머리 쓰겠다라는 얘기를 이제 했으니, 아, 그럼 이 친구는 현장에 안 나가겠다는 소리네?
네네.
라고 우선 확신을 하게 됐을 것 같고요.
네네.
그래서 여기서는 뭐 관련 경험 있냐라는 걸 묻는 게 아닌데 굳이 여기까지 또 관련 경험을 얘기할 필요가 있었을까? 관련 경험을 또 창의성에 맞춰서 얘기하셨는데 질문의 의도와는 너무 좀 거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몸 쓰는 것도 좋고 머리 쓰는 것도 좋다. 예를 들면은 뭐 머리를 쓰는 것도 좋지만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실험을 하면서 깨닫고 얻을 수 있는 교훈들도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균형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네네.
이렇게만 얘기해도 충분해요. 생각을 묻는 거니까.
네네.
근데 저 갑자기 난 창의성이 있다. 그러면서 갑자기 관련된 경험으로 쑥 넘어가 버린 그런 부분들 좀 아쉽긴 하고요.
네.
요거는 일본어 자격증 있는데 논문 읽으려고 한 거냐? 또 도전이에요. 그냥 뭐 자꾸 이걸 다 사실 계속 이쪽으로 연결을 하는데 일본어 왜 했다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근데 왜 했다는 거예요?
어, 그 통학 시간 안에 그냥 가만히 시간을 보내기 싫어서 일본어를 단어를 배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했더니 뭐 자격증까지 따게 됐고, 뭐 동시에 그것을 성취를 하게 됐더니 좋았다.
네. 음. 그쵸. 근데 면접관이 궁금한 건 뭔지 아세요? 아니, 왜 일본어냐고요?
음,
아니, 뭐 시간 아까운 것도 알겠고 뭐 성취감도 알겠는데 왜 일본어냐니까?
음,
이유가 없다. 그냥 자기 하고 싶은 얘기만 한다. 아니, 뭐 하물며 애니메이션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애니메이션 재밌게 보려고 일어를 뭐 배웠다고 한다든지 뭐 뭐가 됐든 좋다 이거죠.
네네.
근데 그냥 모든 걸 다 도전과 성취로 승화시키는 거야. 근데 면접관 입장에서는 왜라는 부분이 이해가 안 됐겠죠, 우선은.
음,
그러면은 이 행동 자체의 당위성을 우리가 자체의 당위성을 인정할 수 없는 거죠.
네, 맞습니다. 왜라는,
무슨 목적인지 모르니까. 아니, 그러면 예를 들면 배터리 회사 들어왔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배터리 공부 안 하고 반도체 공부를 해.
네네.
이유가 뭐냐 이거죠, 이유가. 아, 성취감 느끼려고요.
음,
이게 그러니까 이제 결이 안 맞는 부분인 거죠. 이제 뽑는 입장과 뽑히는 입장.
네.
뭐든 다 연결을 하려는 사람과 그냥 편하게 얘기를 끌고 가면서 내가 기회 있을 때 나의 어떤 산업과 직무 관점, 나의 가치관 확실하게 꽂는 방식과 굉장히 결의 차이가 커요.
음, 네, 네,
근데 후자로 당연히 가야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목표를 성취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중장기적인 목표가 뭐냐? 동문서답이긴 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웃기긴 했는데 동문서답입니다. 아시죠?
네네. 그, 네, 위치 있게 할까 싶어서, 네네.
이 뒤에 나온 얘기를 이 얘기를 여기서 이제 했었어야 되는 건데 현대 산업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계점이 될 것 같다. 여기까지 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중장기적인 목표니까 뭐 사실은 더 끌고 갔다면 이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어떤 뭐 커리어 패스 아니면 어떤 뭐 단계를 거쳐서 실력을 쌓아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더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갑자기 마인드셋으로 흐른 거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그래도 앞에 방향성을 제시한 건 좋았던 것 같긴 하고요. 자, 요즘 세대 자기주장이 강한 기조를 보인다.
네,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어요.
네네.
그럼 우리 무슨 얘기만 하면 돼요? 의견이 뭐 강하다는 거야, 뭐 어쩌다는 거야, 지금? 그런 얘기 하신 거예요?
아, 네, 저 경청하는 사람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그 얘기를 왜 하냐고요. 지금 요즘 세대 이런 주장에 대해서 왜 이런 기조를 보이냐고 묻잖아요, 그냥.
음,
근데 잘 듣는다는 얘기를 하면은 이 동문서답 아니에요? 잘 듣는 거 맞아요? 저는 잘 못 듣는 사람인 것 같은데요?
아, 오히려 그럴 수 있겠고. 네네.
동문서답이잖아요. 아니, 이거 갑자기 한 줄 얘기하더니 저는 경청하는 사람입니다. 아, 요새 애들 왜 그러냐고. 요새 애들.
음,
아, 제가 봤을 때는 잘하고 싶은 욕심이 과해서 그런 것들이 좀 잘못 전달되는 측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리고 뭐 혹은 뭐 조금 본인이 생각했을 때 사실 회사 생활이라는 조직 생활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직 경험이 없기 때문에 욕심만 뭐 패기만 좀 많다 보니 그런 조직 생활의 어떤 의미를 좀 깨닫지 못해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게 아닌가 싶다. 뭐 얘기해도 되는 거고.
네네.
뭐 아니면 이해가 안 되면, 아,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강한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것이 상대방 입장에서 되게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고 상대방 의견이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별로 좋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갑자기 자기 얘기를 뭐 어필로 하는 거죠.
네.
그럼 이게 본인의 경청을 어필하고 싶었다고 하는데 면접관이 듣고 싶은 건 뭐였어요?
네네.
의견이었는데.
음.
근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경청이 아니라 이 친구 잘 못 듣네 라고 이제 확신을 해도 되는 거죠. 저런 부분은.
네네.
연고지는 뭐 상관없고 옷도 상관이 없는데, 아니 그냥 이걸 또 왜 또 이 뭐 도전을 즐기는 마음가짐을 담고 뭐 그래서 뭐 이 옷을 입었다 라고 얘기를 굳이 또 하는데, 아무 평가를 안 하셨겠지만 아, 좀 약간 질리는 느낌이 있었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질린다는 게 그놈의 도전과 역도, 디테일한 설명도 없었죠 앞에.
네네.
그냥 아, 역도는 나에게 새로운 도전과 시도다.
음.
그냥 그 키워드만 가지고 벌써 한 3번, 4번 정도를 지금 역도 키워드를 반복했죠. 더 설명도 없이.
네네.
컨셉을 잘못 잡았어요.
음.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컨셉은 키워드로 잡으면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네.
키워드로 잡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역도라는 운동 되게 매력적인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무게를 늘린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무게를 늘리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 무게를 늘리기 위해서 코어부터 기본적인 근육들부터 강화시켜 나가면서 그 무게를 들기 위해 노력하는 그 과정의 재미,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게 되면은 단계적으로 그런 본인의 어떤 기본 근육들을 키워가면서 이런 것들을 해낼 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게 그냥 전달이 될 텐데, 키워드로 축약해서 내용 없이 전달하니까 캐릭터도 전달이 안 되고 의미도 전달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네네. 네네. 음.
그래서 뭐 저랑 그냥 편하게 얘기했을 겁니다. 편하게, 무조건 편하게.
네네.
자, 그래서 마지막 할 말 경청, 또 역도장, 또 역도에 도전할 거라고. 새로운 도전 즐기겠다. 끝까지. 뭐 물론 이게 수미상관이라고 본인들은 생각할 수 있고 컨셉이 일관된 컨셉을 잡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거 일관된 컨셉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네.
그냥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음.
어떤 측면에서든 운동이라는 것도 차분하게 단계적으로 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고, 양극재 분야에 있어서 꿈도 있고, 그리고 뭐 내가 뭐 일을 할 때 있어서 나만의 어떤 좋은 태도가 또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런 다면적인 측면들을 통해서 이 친구는 괜찮은 친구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일을 하고 싶게 되는 거지. 도전과 뭐 경청이라는 컨셉을 일관되게 밀었으니까 그 일관된 컨셉 때문에 내가 붙는다? 말이 되나요, 그게?
음.
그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근데 그거를 맞아요.
네, 알맹이가 많이 부족하네요.
근데 그거를 모르겠어요. 누가 이렇게 강조하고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뭐 합격자분들도 난 이렇게 컨셉 강조해서 붙었어. 후배야. 너도 그렇게. 뭐 이런 얘기들을 자꾸 하는데 사실 전혀 의미 없습니다. 괜찮은 사람이면 돼요.
네.
그리고 내 얘기가 상충되지만 않으면 돼. 서로. 앞뒤가.
음.
그러니까 아까처럼 새로운 도전을 즐긴다고 얘기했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싶다. 나 몸 쓰는 건 하기 싫다. 그리고 게다가 역도까지 해가지고 몸도 튼튼한 친구가 몸 쓰는 거 못 하겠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상충되잖아.
음.
그런 것들만 피하면 되는 거지, 과도하게 뭔가 일관된 컨셉을 굳이 설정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밀고 나갈 필요가 전혀 없다 라는 부분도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
제가 간단하게 질문 좀 받아드릴게요.
그러니까 결국은 역도라는 키워드를 그러니까 굳이 비추천하다기보다 그 키워드를 쓰고 싶으면은 조금 더 그 안에 알맹이가 있게 사용을 한다면 그 키워드를 계속 써도 괜찮을까요?
음, 음. 맞습니다. 예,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좀 진솔하게 풀어야죠.
음, 네네.
어색하잖아. 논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차후에 기회가 돼서 또 최종 면접이 있다면은 혹시 추가적으로 좀 더 메일을 한 번 더 드려도 될지 여쭤.
네. 네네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탄탄하게 기본기부터 갖추고자 하시는 분들, 스펙을 뛰어넘는 면접의 기술, 그리고 스펙을 뛰어넘는 자소서 통해서 기본 개념 확실하게 다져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옴스였습니다.